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3학년 2반 담임 선생님과 선배님들께서 입장하십니다. 3학년 3반 담임 선생님과 선배님들께서 입장하십니다. 3학년 4반 담임 선생님과 선배님들께서 입장하십니다. 3학년 4반 서서히 들어오십니다. 3학년 5반 담임 선생님과 선배님들께서 입장하십니다.
변해가는 계절들을 막아줄 거란 그런 말로 너를 붙잡을 수 없지만 많은 계절을 마주친 너에게 이 마음 하나를 비춰주려 해. 너의 걸음이 많이 느려지지 않게. So please don't cry. 약속할 테니 반짝이는 별을 따라 다시 돌아올 길을 찾을 거야. It's never goodbye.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열심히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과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얘들아, 졸업 축하해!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 태어났을 때부터 삶은 내게 준 게 없게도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질 것 같지 않아. 하지만 그러면 안 돼. 주저앉으면 안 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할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봐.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I feel nice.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학생에게 졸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졸업장 제12784호 성명 강유민. 위 사람은 중학교 3개년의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월 10일 천안서여중학교장 김수동. 축하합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장미꽃으로 또 한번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천안서여중 3학년 121명 제50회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 여러분들의 모교인 천안서여중이 그립고 선생님들이 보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와 기쁨과 어려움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반갑고 기쁘게 맞이하겠습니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훌륭한 인재는 밝은 영혼과 따뜻한 가슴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곧 천안서여중이 추구하는 성실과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교장 선생님께 인사.
사은하. 바쁜 일상 중에도 저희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우리의 중학교 생활이 학교를 대표하는 꽃, 백목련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3년 전 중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아직 피어나지 않은 꽃봉오리와 같았던 우리에게 친구들과 나눈 우정은 목련과 함께 자라나는 가지와 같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순백의 백목련으로 피어나 이 자리에서 학교를 새하얗게 빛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장의 배경에는 지난 3년간의 추억이 함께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처음 인사했던 날, 백목련 가요제를 준비하며 함께 땀 흘리던 날, 급식이 맛있어 환하게 웃었던 날, 시험을 보고 후련해했던 날, 그리고 작별해야 하는 오늘까지 우리가 함께한 모든 날이 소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 졸업생들을 더 단단한 한 그루의 백목련 나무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신 교장, 교감 선생님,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백목련의 꽃잎은 언젠가 떨어집니다. 저는 그 순간이 이 시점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찬란하게 빛났던 3년을 뒤로하고 이제 새로운 여정을 준비해야 합니다. 짧은 빛을 내고 꽃잎은 떨어지지만 한 그루의 나무는 남은 계절 동안 더 단단해집니다. 지금의 이별이 당장은 마음이 아플지라도 분명 더 큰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정말 이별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희 졸업생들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백목련처럼 온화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서여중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2025년 1월 10일 천안서여자중학교 제50회 졸업생 대표 도지윤.
교장 선생님께 인사.
벌써 졸업이네? 여기까지 잘해왔다. 앞으로도 나 자신을 믿고 사랑하고 나아가면 고등학교 생활도 잘 해낼 거라 믿는다. 명심해라. 고등학교 가서도 여러분이 제니퍼. 3학년 1반 담임 선생님.
얘들아, 나야, 엄마, 임태수. 2024년 3월 2일 예쁘고 착한 우리 3학년 2반 너희들을 만나 1학기, 2학기 즐겁게 보냈고 벌써 졸업식 맞이해. 더 잘해주지 못해 미안해. 더 한 번 한 번 따뜻하게 챙겨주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해. 앞으로 찬란하게 빛날 우리 3학년 2반 너희들의 선생님이 항상 응원할게. 그동안 고마웠다. 사랑하는 딸들아, 잘 가.
여러분, 솔직히 말할게. 우리가 함께한 2024년 꿈처럼 행복했어. 오늘 졸업식 날 우리가 그리고 소설의 마지막 선생님인 것 같아 너무 아프다. 인생의 행복을 찾으려면 이 걸음을 응원할게. 천안서여중 2024년 담임교사 어진승.
소중하고 아쉬운 4반에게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이 벌써 끝이 다가온다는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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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고 슬프네. 행복한 시간만 보낼 수 있길 선생님도 늘 응원할게. 4반 사랑해.
안녕, 5반 나윤쌤이야. 평소에 못한 선생님 받아주느라 너희가 조금 피곤했을 것 같아. 1년 동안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면서 선생님 제안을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만큼 너희랑 함께하는 시간이 좋고 같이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그렇게 들이댔던 것 같아. 3년이 후에 좋은 추억으로 너의 인생에 기록되었으면 좋겠다. 사랑스러운 5반 사랑해. 졸업을 너무 축하해.
부터일까 내 작은 생각들 영원히 불안해하던 그 많은 나를 기억해 이 벅찬 감정. 손을 들어 안녕 마지막 인사하고 그대
너에게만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조금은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큼지막한 짐을 지고서 나를 기억하나요? 이제 함께 걸어요. 지금은 같이 들어줄게요. 손을 꼭 잡아요.
이곳에서 그대를, 사랑스러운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잔을 들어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밤새도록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에.
오늘 우리는 헤어지지만 선생님들은 항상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도전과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졸업생들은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선생님들께서는 제자들에게 3년간 수고했다는 의미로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졸업생들은 큰 소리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졸업생 전체 차렷, 무대 위 선생님들께 인사. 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